안녕하세요. 오늘은 4월 29일 월요일입니다. 오늘의 말씀은요, 하나님이 돌보세요입니다. 시편 104편 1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. 주께서 샘물을 터뜨리시어 계곡으로 흐르게 하시니 산과 산 사이로 흘러내립니다. 들짐승들이 샘에 와서 물을 마시며 들나귀도 목을 축입니다. 하늘의 새들이 물가에 깃물고 나뭇가지에 앉아 노래합니다. 주께서 하나님이 궁궐에서 산들 위에 물을 주시니 온 땅이 주가 주신 열매로 가득합니다. 가축을 위해 풀을 자라게 하시고 사람이 농사를 지어 먹을 수 있도록 땅에서 곡식을 자라게 하셨습니다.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는 포도주, 얼굴에 윤기를 내는 기름과 힘을 돋워주는 양식을 주셨습니다. 기도하고 실천해요. 하나님 건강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감사합니다.